네, 안녕하세요. 미니스하우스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잠깐만요. 네, 그 미니쪼미님 신청하신 케이크 이렇게 완성됐고요. 키위가 하나 쓰러져가지고 망했지만 그래도 조회수가 조금 늘기를 바라고요. 네, 그리고 아쉬운 대로 이거 좀 못생겨가지고 제가 케이크 다른 것들도 다 만들었거든요. 뭐냐면 케이크 받침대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잘은 못 만들어요, 이게. 근데 제 하람님 출처, 하람님은 되게 잘하시는데 저는 잘 못 만들고요. 일단 케이크 받침대 만들기 오늘은 하람님 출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준비물은요, 이런 케이크, 목공풀, 가위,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자랑 볼펜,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가위 같은 거 사면 이렇게, 이건 아니지만 이렇게 딱 붙어 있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딱딱한 거 빼빼로 상자도 되고 초코파이나 과자 상자도 돼요. 그 다음에 금색 종이, 이건 저희 동네 도깨비마트에서 파는 거 구입했고요. 은색도 있는데 은색은 너무 제가 혈기는 좀 케이크 같은 데 쓰긴 좀 그래가지고 일단 금색 색종이 준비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잠깐 못 찾아가지고. 자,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초코파이 껍질이나 빼빼로 껍질을 준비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위치를 정해주세요. 저는 회색이 좋아요. 위치를 정해주신 다음에, 케이크 진짜 못생겼다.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위치를 정해주신 다음에 가까이 갈게요. 이제 자와 펜을 불러옵니다. 자와 펜을 불러오고요. 그리고 펜을 따서 뚜껑을 꼬리에 끼우시고, 자, 이렇게 케이크의 크기와 조금 가로질러서 선을 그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이제 가로선도 맞춰줄 건데요. 가로선도 비스듬히 옆에 맞게 해줍니다. 이거면 될 것 같은데? 잠시만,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갑니다. 네, 이렇게 해줬고요. 이 옆에도 해줍니다. 근데 너무 적다.
케이크의 크기만큼 해주셔야 되고요. 잘 안 되지만 이렇게 케이크 중간씩 한번, 네, 이렇게 케이크와 볼펜 안에 다 들어도 마지막만 남았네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모난 각이 완성되면 케이크와 중심 맞나 한번. 네, 저는 다 그려졌고요. 오, 죄송합니다. 또 알람이 울렸어. 네, 그리고 케이크는 잠시 내버려두고 가위로 이 볼펜 부분만 잘라줄 거예요. 자르는 건 제가 해야 되니까 화면에는 안 나오게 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 밖이 조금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가족이 뭐 하나 봐요. 나 빼고 뭘 하는 거지? 네, 이렇게 볼펜 다 잘라줍니다. 볼펜 바깥까지 잘라주세요. 안까지 자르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케이크 맞나 한번 보고 금색 종이를 준비해줍니다. 도깨비마트에 가면 다 팔아요. 네, 그리고 요거를 마치 4분의 1처럼 한 박자 잘라줍니다. 한 박자? 4분의 1 잘라줍니다. 그리고 먼저 이걸 가운데에 둡니다. 가까이 가야 될 것 같은 분위기. 가까이 둡니다. 가운데에. 그리고 하나 접어요. 이렇게 꽉 접으셔야 돼요. 각이 드러나게. 그리고 반대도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상해요. 진짜 이상해요. 이렇게 삐죽삐죽 나오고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걸 조금 이렇게 더 당겨주시고 요거를 이렇게 삐죽삐죽한 거를 안으로 접어서 넣어줍니다. 여기선 진짜 못생기지만 밖에선 예뻐 보이게. 저 밖에 조금 시끄러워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조금 이상하지만 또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다 되었으면요. 약간 좀 이상한데 비가 더 이상하네요. 이렇게 접어주시면요. 테이프로 이제 하나하나씩 붙여줄 거예요. 먼저 이만큼 떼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얘네들 막기 위해서 붙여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저 요즘 이런 실수가 많아져요. 제 얼굴 나왔을까요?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렇게 키위를 이렇게 키위 생크림 케이크를 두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도 쓰지 않아서 삐질 것 같은 목공풀을 에? 진짜 삐졌나봐. 헐, 미워. 밉다고 하니까 나오는 밀당의 고수야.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발라줄 게 없어서 <laughs> 이러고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요거를 이상한 케이크 받침대에 붙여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요. 네, 여기까지 해서 케이크 받침대 광자 끝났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laughs> 안녕.